오랜만에 집입니다, 여러분. 아, 요즘 너무 바빠요. 아, 프랑스 갔다 와서도 하루 종일 촬영하고 편집하고 또 밀린 일 처리하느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바쁜 와중에 더 바쁜 이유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일찍 퇴근한 김에 야식을 한번 갈겨 볼까 합니다. 예, 게다가 지금 저 여자친구 저 저기 있는데 살짝 삐져 있는데 또 여자친구 또 짜장 좋아하거든요. 제가 또 그 인터넷에 보니까 요즘 그 홈플러스에서 뭐 짜장 짜장 프랑스 갔다 오니까 누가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거 맛있다고 그래갖고 그거 사놨는데 야식 겸 좀 그 끓여갖고 약간 조금 살짝 해볼까. 어이 어이 어이. 나 지금 카메라 켰는데. 바로마!
걔 갔어!
짜장 먹자, 짜장면. 우리 그때 샀던 거. 프랑스 갔다 오자마자 샀던 거. 음.
이게 왜 이래? 이게 시- 이게 식탁이야?
일단 이거 먹어보자. 이게 요즘 홈플러스에서 피비 상품인가 나온 걸로 유명한 거래. 짜장라면 이춘삼. 이것이 리얼 춘장 삼. 진짜 춘장을 사용했다. 이거 먹으면 기분이 풀리겠지. 근데 맛있게 끓여줄게.
나 다, 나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이건 다이어트야. 육백 밀리리터 넣고 면을 오 분 삼십 초 액상스프로 넣고 일 분 삼십 초. 조금 해먹기 복잡하네. 너 물을 붓는 동안 이게 오백십 칼로리네. 꽤 된다.
혼자 먹어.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안 먹어, 난.
뭐야 이거? 액상스프. 이거는 그거 없나? 그 기름 같은 거. 그 원래 짜파게티 그거 있잖아.
얘네한테 안 미안해.
걔네? 걔네 좀 먹었어. 괜찮아. 어!
아, 이거 여기다 하면 어떡해!
아, 내일 로봇 청소기가 하잖아. 내일 열한 시 반에 로봇 청소기 예약 청소 돌아가기 때문에 예약 청소를 시작합니다 하면 알아서. 나 약간 장사의 신 구도로 해주면 안 돼? 장사의 신? 그 장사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인데 장사의 신.
응. 그거 맨날 혼나는 컨텐츠 아니야?
어, 맞아. 근데 면 두께가 일반 짜파게티 같으면서도 아닌 듯 하면서도 한 느낌이네. 그냥 짜파게티 같은데? 이게 그래 맛있다는데 얼마나 맛있길래.
맛있다고 소문났어?
어, 그래갖고 산 건데?
싸다고 소문난 거 아니야?
얼만데 이거?
오백 원.
개당?
응.
그럼 이게 네 개 사갖고 이천 원이야?
응. 그리고 난 사실 신규 쿠폰 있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받았어.
응.
천 원이야.
아니, 짜파게티는 얼만데?
저거 하나에 천 원 넘지.
짜파게티 하나에 천 원 넘는다고? 근데 이거 오백 원이라고? 야, 오백 원이면 진짜 싸긴 진짜 싸네. 야, 그러면 당당치킨 하나 사 먹을 돈이면 이거 열두 개? 여덟 스푼 정도 남기고. 이거 진짜 진짜 춘장 같다. 어, 건더기가 없네? 나는 건더기 별로 안 좋아해서 괜찮아. 아니, 근데 이게 껍데기에는 야채가 있거든? 건더기. 아, 물, 아, 물 너무 많다.
어, 근데 한강라면이잖아.
한강라면 너는 한강짜장.
아니, 좀 극혐이다, 이거.
아니야, 너무 짜게 먹으면 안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좀 끓이면 돼. 봐, 이제 줄어들잖아. 냄새는 아직까지 그냥 야채 없는 짜파게티 같아. 쩝쩝쩝.
형이 말했어 안 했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가 먹어봐. 맛있어 없어? 냄새는 그냥 짜장면이거든. 이게 그 기름 안 넣은데도 윤기가 좀 있다. 음, 맛있네. 고소하니. 솔직히 말해서 짜파게티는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나는 오히려 얘가 장점이라면 건더기가 없기 때문에 먹기 편한 거는 되게 좋다. 그 짜파게티는 약간 좀 그 퍽퍽한 거 있잖아. 가루 스프라서 이제 좀 퍽퍽한데 얘는 그런 건 없어. 오히려 더 부드러워. 근데 맛이 뭐 뛰어나다 이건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짜파게티랑 똑같기만 해도 이득 아니야?
어.
반이나 썼는데?
그래서 이게 인, 인기 많은 거야? 뭐 리얼 춘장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오히려 진한 거는 짜파게티가 더 진한 것 같고.
그냥 시식을 위해 좀만, 좀만 먹.
어, 뭐 막 <laughs>
아니, 시식을 위해서야. 짜파게티랑 좀 많이 다른데? 이게 약간 삼 분 짜장의 면 버전 같은 느낌. 음.
삼겹살 구워갖고 삼겹살 기름 그거 있잖아. 그거랑 같이 먹으면 이마트에서는 다섯 개에 사천팔백팔십 원이야. 그러면 얼마야? 야, 근데 오백 원이면은 괜찮네. 오백 원이면은 먹을만. 와, 오백 원이라고 생각하니까 괜찮네. 이거 근데 적당히 먹어야 돼요.
왜? 뭐야?
근데 사실 하나 더 준비한 나의 서프라이즈!
이게 뭐야 또?
그런 말이 있잖아. 인스타 카페 가면 오늘 또 고생한 너에게 한 잔, 그런 말 있잖아. 뭐 하여튼 그런 거 있잖아. 술 마시는 너의 모습 참 예뻐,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나의 선물이란다. 짜짠 짜짠.
저녁 안 먹는다며.
이춘삼 먹었는데 입맛이 돋궈지네. 짠짜란짠. 곱돌이탕이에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웬일로 소주가 없다.
아, 소주 까먹고 안 사왔어. 오, 맛있다. 먹어. 일하고 먹, 먹으니까 꿀맛인데?
아, 그냥 다이어트 한다니까.
지금 그게 다이어트 한 사람의 캬 이거야? 아, 어? 잠깐만. 이춘삼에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 헉, 뭐야, 이, 이 고기 있으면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는 사기지.
아, 근데
와, 이거 호박 하나만 한 오백 원 하지 않을까?
아니야, 호박이 요새 시세 미쳤어. 아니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이거?
이거는 <laughs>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laughs>
근데 사실 이것까지 사실 사치고, 야, 계란 하나도 한 오백 원 하지 않나? 계란, 근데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음.
이제 더 이상 마이프로틴에서 연락이 안 와.
아, 근데 나 운동 되게 열심히 한.
바지 왜 벗어 또?
아니, 나 그 아이폰에 보면 내 맨날 활동 있잖아. 하루에 운동을 천 칼로리씩 지금 연속적으로 운동하고 있거든. 근데 살 빠지긴 빠졌어.
얼마나?
지금 한 삼 킬로그램 빠졌나? 이거, 이거, 이거 내가 말한 그거 아니야.
씨피유는 인텔이요. 그래픽은 엔비디아요. 노트북은 콩순이요. 아, 이거 완전 소주 각인데. 아, 누가 소주 사줬으면 좋겠다. 아, 이게 딱 소주 각인데. 어떤 착한 사람이 소주 사줄 사람 없나?
그냥 먹어.
깡패가 소주가 먹고 싶답니다. 프레시하게.
절대 안 먹는다며.
와, 근데 이게 완전 소주네. 완전 소주. 고소한 게 나온데?
근데 진짜 삼 킬로그램 빠졌어?
음, 계속 하루에 한 끼씩만 먹었잖아.
언제?
프랑스 갔다 와서 계속 그랬어.
그럼 어제 먹은 건 뭔데?
어제 점심에 김밥 한 줄 먹었잖아.
그건 밥이 아니야?
살짝 밥, 살짝.
그리고 저녁에 엄청 먹었잖아.
저 진짜 별로 안 먹었어.
그저께도 엄청 먹었잖아.
그저께 못 먹었는데.
일요일날도 고기 먹었잖아. 고기 대충 넘어가.
그저께 월요일인데? 아, 날짜를 어떻게 그렇게 바꿀 수가 있어. 배터리 다 됐나 본데? 어? 아, 아니네. 아씨, 순간 기분 좋아하는데 배터리 다 된 줄 알고. 뭐야? 뭐지?